이 세 개 단지에서 이 주변과 가장 잘 어울리는 단지가 어떤 게 될까라고 찾아보니까 네, 이렇게 되겠죠. 네, 안녕하십니까. 풍수에 살고 풍수에 죽는 풍생풍사입니다. 어, 오늘은 찐팬분의 요청에 의해서 연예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어, 서울의 압구정동 현대아파트의 길흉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몇 번째로 비싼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아, 과연 어, 이렇게 비싼 금액의 아파트에 합당한가? 아, 오늘 심층적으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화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일단 화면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볼 아파트가 압구정 현대아파트의 길흉이 되겠습니다. 위치는 여기 다 아시다시피 한강변에 가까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로 보면은 크게 세 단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강이 화살표 방향으로 동에서 서로 이렇게 흐르고 있고, 위쪽으로 중랑천이 어, 여기에 한강하고 합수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합수가 된다는 것은 어, 굉장히 좋은, 네, 재물에 굉장히 유리한, 네, 그런 어, 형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음, 요렇고, 그 다음에 좀 더 세부적으로 보면 요렇게 되겠죠. 일단 현대아파트의 단지 배치도가 보면 일, 이 차가 여기에 맨 처음 이렇게 생겼죠. 어, 일, 이 차, 그 다음에 여기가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칠, 여기가 팔 차, 그 다음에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마지막으로 십사 차, 요렇게 크게 세 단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단지들의 자양을 보면 네, 요렇게 되겠죠. 네, 모두가 같은 자양은 아닙니다. 이 팔 차 같은 경우는 어, 대체로 자양이 다 똑같고, 네. 그 다음에 여기 중앙에 있는 단지 같은 경우는 요런 거는 이제 자양이 다 다르죠. 예. 근데 전체적으로 가장 많은 자양이 바로 여기 남남동향이라는 거죠. 예. 물론 요 자양은 또 팔 차하고 또 똑같은 자양입니다. 대체로 이제 제일 많은 자양을 선택해서 이렇게 자양을 알 수가 있는 거죠. 팔 차 같은 경우는 남남서향이 되고, 어, 중간에 있는 단지 같은 경우는 남남동향, 그 다음에 여기 구 차, 십일 차, 십이 차는 남동향이 됩니다. 어, 여기하고, 어, 중간에 있는 단지하고는 자양이 언뜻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어, 실제로 요거를, 어, 대입을 해보면, 예, 약 십오 도 정도 차이가 납니다. 여기 한 칸이, 어, 요게 너무 당겨졌네. 예. 여기 한 칸이 약 십오 도인데 요렇게 보면은, 어, 십오 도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러면, 어, 자양으로 따지면 자 하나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언뜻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어, 자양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양이 다르다는 말은 기륭 자체가, 어, 이쪽, 어, 여기 그 다음에 이쪽하고 기륭이 완전히 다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뜻하는 거죠. 예, 그래서 세 가지 단지는 기륭이 완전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보면은, 네, 요게 이제 화살표가 자양을 표시한 거고, 지금 현관문을 보면 서로 일, 이 호가 있다면 일, 이 호가 서로 마주보는 구조입니다. 아파트 도면 자체가 여기 중간에 있는 단지도 이렇게 마주보고 있고, 여기 팔 차도 보면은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는 이유는 거실 베란다 방향이 같더라도 현관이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으면 기륭 자체가 같은 단지라도 일 호하고 이 호의 기륭은 완전히 다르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음, 요걸 조금 더 어, 자세하게 보시면 지금 현대아파트처럼 서로, 어, 일, 이 호가 현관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거죠. 베란다하고 거실 방향은 서로 같지만 현관이 서로 반대 방향일 경우에는 이 집과 이 집의 기륭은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밑에 도면처럼 요거는 현대아파트가 아니고 다른 아파트 도면입니다. 요거는 이제 대체로, 어, 신축 아파트입니다. 거실하고 베란다 방향이 같고 들어가는 현관 방향도 일 호하고 이 호는 서로 같은 거죠. 그러면, 어, 여기 일, 이 호는 서로, 어, 기륭이 같습니다. 한마디로, 어, 공동 운명체가 되는 거죠. 일 층이나 십 층이나 이십 층이나 일 호나 이 호나 삼 호나 사 호나 오 호나 육 호나 다 같은 공동 운명체가 되는 겁니다. 이 아파트 동은. 그런데, 어, 여기처럼 거실과 베란다는 같지만 현관 방향이 서로 반대 방향일 때는 일 호와 이 호의 기륭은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주변 형기로 봤을 때 여기는 이제 물의 방향이 여기 가까이 있으니까 당연히 이제 물의 방향을 봐야 됩니다. 물의 방향이 맞을 때는 좋은 작용을 하는 거고, 물의 방향이 반대일 때는 없는 이만 더 못하는 거죠. 네, 안 좋은 흉의 작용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물과 연관된 방향이고 이쪽은 물과 연관되지 않고 오로지 지형의 높낮이를 보고 기륭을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여기 잠깐 설명을 드리면 고라고 표시된 데는 물이 있으면 물이 흘러 들어오면 좋고, 그 다음에 물이 없는 쪽은, 어, 지대가 높은 게 더 좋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저라고 된 데는 물이 있으면 물이 빠져나가야 좋고, 물이 없는 곳은 지대가 낮아야 또는 지대가 평지가 더 좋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주변 형기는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한강물을 동쪽에서 서쪽으로 흐르는데 서쪽에서 동쪽으로 돌릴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어, 지형을 깎을 수도 없고, 예, 그래서 주변 형기는 우리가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우리 손으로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이 주변 형기에 가장 합당한 자양을 가진 곳을 찾아 들어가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개 단지에서 이 주변과 가장 잘 어울리는 단지가 어떤 게 될까라고 찾아보니까 네, 이렇게 되겠죠. 요거는 현재 팔 단지가 되겠죠. 네. 여기 보시면 자향은 남남서향이고 일 호는 어, 여기 보시면 동동남향, 예, 이쪽으로 나 있으니까 현관이 동동남향, 그 다음에 이 호는, 어, 서서북향, 음, 요렇게 표시되어 있고, 두 번째 중간에 있는 일 차에서 칠 차, 십 차, 그리고 십삼 차, 사 차는 자향은 남남동향이고, 어, 일 호의 현관은, 에, 동동북향, 그 다음에 이 호의 현관은 서서남향, 요렇게 표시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어, 맨 왼쪽에 있는 구 차, 십일 차, 십이 차는 자향은 남동향이고, 어, 일 호의 현관은 북동향, 그 다음에 이 호의 현관은 남서향이라고 표시가 되는 거죠. 여기서 가장 합당한 아파트 단지를 찾아보니까, 어, 바로 요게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되겠죠. 바로 요겁니다. 압구정 현대아파트 일 차에서 칠 차, 십 차, 십삼 차에서 십사 차가 있는 요 중간에 있는 단지가 이 주변 지형하고는 가장 잘 부합이 되는, 어, 그런 자양이 되는 곳이었죠. 그게 요렇게 길흉도가 나올 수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는 물이 흘러 들어와야 좋고 여기가 일치가 되죠. 이쪽으로 물이 흘러와야 좋은데 물이 흘러 들어오고 있으니까 일치가 되고, 저는 물이 빠져나가야 좋은데 예, 실제로 여기 물이 빠져나가고 있으니까 또 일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쪽은 물이 빠져나가야 되는데, 예, 이쪽으로 현재 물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현재 반대로 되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쪽은 고니까 물이 흘러 들어와야 좋은데 실제로 이렇게 흘러 들어오고 있으니까 당연히 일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쪽은 지대가, 어, 물과 연관없이 땅의 지대가 높아야 좋은데 이쪽은, 어, 내리막길이니까 당연히 반대로 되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지대가 낮아야 좋은데 실제로 낮으니까 일치가 되고, 여기는, 어, 요쯤에 여기 중간에 있는 단지 기준으로 남서쪽이 보면 지대가 살짝 높습니다. 한 육 미터 정도, 네, 그렇게 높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높아야 되는데 실제로 높기 때문에 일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총, 어, 기둥이 여덟 개 중에 두 개만 안 좋고 나머지 여섯 개가 이렇게, 어, 좋게 나오는 거죠. 요 정도면 일단 명예의 전당으로 옮겨도, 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어, 연도별 기륭으로 봤을 때 이렇게 되겠죠. 아까 일치가 된 곳은 파란색이고 좋은 해에 해당이 되고, 일치가 안 된 곳은 여기서도 빨간색이고 안 좋은 해에 해당이 되는데, 올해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시계 방향으로 가면은 미래로 가는 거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게 되면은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천삼십이 년이 과거로 치면은 이천이십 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천삼십일 년은 과거로 치면 이천십구 년, 이천삼십 년은 이천십팔 년에 해당이 되는 거죠. 이전에는 굉장히 좋았죠. 그런데 이렇게 좋은 시기를 거쳐오다가 올해 내년은 일시적으로 조금 부침이 있을 수도 있다. 하지만 이쪽에 현관 방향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현관 방향이 굉장히 좋은 방향이죠. 그렇기 때문에 비록 올해 내년은 다소 어, 불리한 해이지만 현관의 영향으로 마냥 불리하지만은 않고 조금은 무탈하게 지나갈 수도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는 게 에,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확실히 또 사람한테 또 좋겠죠. 네, 사람이라는 거는 어, 건강, 인간관계, 승진, 출세, 학업 이런 게 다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도, 오 년도에는 또 사람한테는 다소 불리할 수도 있지만 현관의 영향으로 다소 무탈하게 지나갈 수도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요 정도면 어, 명예의 전당으로 옮겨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일 호 라인의 기륭이죠. 그 다음에 이 호 라인의 기륭을 보면 네, 이렇게 되겠죠. 어, 이 호는 아까 일 호보다 빨간색이 안 좋은 게 한 개가 더 없죠. 안 좋은 게 한 개고 나머지 일곱 개가 지금 다 좋습니다. 아, 다 이렇게 일치가 되는 거죠. 이쪽으로는 물이 흘러 들어와야 되는데 다 현재 물이 흘러 들어오고 있죠. 이렇게 흘러 들어오고 있고 이렇게 흘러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저 저는 물이 빠져나가야 좋은데 다 물이 빠져나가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지형이 높고 여기만 높아야 되는데 실제로 지형이 낮으니까 여기만 반대로 돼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대가 아, 낮는 거죠. 그래서 명예전당 중에서도 어, 굉장히 윗자리에 차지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연도별 기륭으로 봤을 때 이렇게 되겠죠. 올해가 이천이십일 년도니까 올해부터 시계 방향으로 가게 되면은 미래로 가는 거고, 마찬가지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게 되면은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과거도 굉장히 좋았죠. 근데 미래도 상당히 좋은 거죠. 다만 이천이십육 년도 이게 한 바퀴가 십이 년인데 이천이십육 년도 요 일 년 요때 이제 사람한테 조금 불리할 수도 있지만 이 호는 요쪽에 서쪽이 현관이기 때문에 서쪽이 좋은 방향이죠. 현관이. 그렇기 때문에 마냥 네, 흉인 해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압구정 현대아파트에서 제가 뽑은 가장 베스트는 요 중간에 있는 일 차에서 삼 차, 십 차, 그리고 십삼 차, 사 차인 이 단지가 이 주변 지형과는 가장 어울리는 그런 자양을 가진 곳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사시는 분들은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네, 예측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쪽 강가에 있는 쪽, 강가 쪽으로 갈수록 더 형기에 부합이 되는 음, 동이 되겠죠. 이 동보다는, 네, 요쪽 동보다는 강가 쪽으로 조금 더 가까이, 그러니까 일, 이 차 요쪽이 여기 육, 칠 차 요런 데보다는 조금 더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많은 분들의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부러움을 사고 있는, 어, 압구정 현대 아파트에 대해서 과연, 어, 그만큼 비싼 아파트가 옳은 건지, 예, 오늘 풍수적으로 한번 알아봤는데 일리가 있다. 저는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단 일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마구마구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